한여름에 야외에서 시간을 보내는 건 정말 즐겁죠. 바비큐 파티에서, 바닷가에서, 공원에서, 호수에서 말이에요. 하지만 잠깐! 우리를 따라다니며 짜증나게 하는 건 누굴까요? 크기는 작아도 아주 짜증나는 존재죠. 천방지축 뛰어다니면서 레모네이드를 엎지르고 강아지 꼬리를 잡아당기는 2살짜리 쌍둥이 말고요. 장난꾸러기 꼬마들도 만만치 않지만요. 그런데 아이들 부모는 도대체 뭐 하는 거죠? 어쨌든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맞아요. 벌레요. 엄청난 수의 곤충들이 있지만 대부분은 해가 없고 인간을 무서워합니다. 하지만 몇몇 벌레들은 우리를 물고 쏘아서 진짜 위험할 수 있어요. 어떤 벌레를 피하는 게 좋은지 한번 알아봅시다. 1. 거미. 거의 4만 종의 거미는 독이 있습니다. 겁내지 마세요. 사람에게 다 독이 되지는 않습니다. 사람의 피부는 대부분의 거미에게는 너무 두꺼워서 독을 주입할 수 없습니다. 거미가 문 자국은 보통 원안의 두 개의 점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피해야 할 세 가지 거미가 있죠. 바로 검은 과부 거미, 타란튤라, 그리고 갈색 은둔 거미입니다. 이 거미들에게 물린 상처는 1시간에서 1시간 30분 동안 극심한 고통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증상으로는 어지럼증과 떨림, 호흡곤란도 있을 수 있고요. 갈색 은둔 거미는 미국 중서부와 남부에 삽니다. 집, 헛간, 다락을 좋아하고 가구나 마루판 뒤에 숨기도 하죠. 몸 앞부분에 바이올린 모양이 있지만 눈으로 보기에는 어렵습니다. 검은 과부 거미는 미국 전역에서 발견됩니다. 보통 돌무더기나 장작더미처럼 야외 보호구역에서 삽니다. 배에 빨간색이나 주황색 모래시계 무늬가 있어요. 하지만 거미를 뒤집어야 보이죠. 다행히도 타란툴라에게 물리는 일은 매우 드뭅니다. 상처는 매우 드물고 다행스럽게도 뉴월드 타란툴라는 독이 없습니다. 하지만 귀찮게 굴면 바늘 같은 털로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타란툴라를 괴롭히지 마세요. 만약 거미에 물렸다면 하지 말아야 할 행동. 물린 팔이나 다리에 지혈대 부착, 독을 없애려고 물린 자국에 상처내기, 음식 섭취, 물린 부위를 비누로 씻은 뒤 얼음을 대고 필요할 경우 진통제를 복용합니다. 물을 많이 마시세요. 만약 물린 곳이 팔이나 다리라면 침대에 누워 독이 퍼지는 것을 막기 위해 팔다리를 아래로 내려놓으세요. 알레르기 반응을 막으려면 항히스타민제를 복용해야 할지도 몰라요. 어쨌든 물린 곳이 붓기 시작하거나 통증을 느낀다면 즉시 의사에게 전화하세요. 2. 모기. 모기에 물린 자국은 보통 작은 베리 크기의 부어오른 붉은 반점처럼 보입니다. 종종 피부 알레르기로 오인될 수 있습니다. 차이점은 보통 피부가 노출된 부분에서만 발견된다는 점인데 그런 곳의 피부가 가장 얇고 혈관이 피부에 더 가깝기 때문이죠. 모기는 위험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옷 안으로 들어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보통 모기에 물리면 동그랗게 부어오릅니다.
모기 물린 자국은 형태가 금방 드러나고 모양이 오랫동안 변하지 않죠. 산책 후나 아침에 일어났을 때 발견되는 붉은 반점들은 모기의 공격 흔적입니다. 사람을 물 때 모기는 상처에 혈액 희석제가 들어있는 침을 주입합니다. 이것이 붓기, 붉어짐, 가려움을 유발합니다. 하지만 알레르기는 다른 증상을 일으킵니다. 발진이 옷을 입은 부분까지 온몸으로 번지죠. 발진 부분이 서로 겹쳐져서 특별한 모양은 없습니다. 발진의 상태는 매우 빠르게 변화할 수 있습니다. 항히스타민제는 알레르기의 증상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어떤 사람들은 모기 물리는 것에 알레르기가 있는데 그 이유는 몸이 모기 침 속에 들어있는 혈액 희석제에 반응하여 그 성분을 없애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흔히 볼 수 있는 알레르기죠. 모기 물리는 것에 대한 알레르기 증상을 알려드릴게요. 한번 물리기만 해도 몸의 넓은 부위에 광범위한 발진이 생길 수 있습니다. 종종 모기에 물린 사람은 극심한 가려움증과 물린 곳 주위가 부어오릅니다. 콧물이 나거나 눈이 가렵고 눈물이 나는 것도 이에 대한 알레르기 증상입니다. 모기는 또한 전염병을 옮길 수 있습니다. 만약 모기에 물린 후에 열이 나고 관절의 통증 그리고 림프절이 붓기 시작한다면 즉시 의사를 방문하세요. 감염일 수도 있어요. 3. 진드기. 진드기에게 물리면 우리 몸은 붉은 반점으로 반응합니다. 이 곤충은 피부에 오랫동안 붙어서 피를 빨아먹고 크기가 커지죠. 숲이나 산림지역, 공원에서 산책을 하다가 혹은 뒷마당에서 진드기의 공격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잔디가 높이 자라고 있다면요. 또한 진드기는 동물, 특히 개에게 붙어서 여러분의 집으로 올 수 있습니다. 진드기의 가장 나쁜 점은 사람들을 뇌염, 보렐리아 증, 라임병과 같은 질병을 감염시킨다는 점입니다. 모든 진드기가 질병을 옮기는 것은 아닙니다. 진드기의 약 80에서 90%는 어떤 바이러스나 박테리아도 갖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알레르기가 있거나 건강하지 않거나 최근에 수술을 받았거나 한꺼번에 많이 물린다면 진드기에 물릴 경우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죠. 진드기의 주둥이는 사람에게 통증을 일으키지 않으면서 깊고 단단하게 피부에 달라붙을 수 있도록 해줍니다. 진드기가 착해서 그런 걸까요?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다음 날 혹은 며칠이 지나고 나서야 몸에 붙어있는 진드기를 발견하게 됩니다. 때때로 진드기나 물린 자국을 전혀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진드기 감염이 빈번한 지역에 살거나 진드기가 가장 많은 시기인 5월 중순부터 9월 말까지 그런 지역을 방문한다면 감염될 위험이 커집니다. 하지만 따뜻한 계절에는 언제든지 공격받을 수 있습니다. 진드기는 보통 풀이 높게 자란 곳에 살고 사람이나 동물의 다리에 달라붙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의 냄새를 맡을 수 있기 때문에 길을 따라 나 있는 풀을 선택합니다. 때때로 덤불과 낮은 나뭇가지로 올라가기도 합니다. 일단 사람의 몸에 도달하면 진드기는 피부가 얇은 부분을 찾기 시작하는데 물기가 더 쉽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배나 등허리, 가슴, 겨드랑이, 목, 귀, 그리고 머리의 숱이 가장 많은 부분에 달라붙는 경우가 많습니다. 몸에서 진드기를 발견하면 핀셋으로 제거하고 몸에 이상이 없더라도 병원에 가세요. 어떤 질병은 잠복기가 꽤 길고 처음에는 징후가 전혀 없습니다. 감염이 없는지를 확인하려면 혈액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또한 진드기 자체를 실험실로 가져가서 감염 여부를 검사할 수 있습니다. 4. 일반적인 벌레. 벌레에 물린 자국은 경우에 따라 다릅니다. 어떤 사람들은 전혀 알아차리지 못하고 어떤 사람들은 가려움과 통증에 강한 알레르기 반응을 보입니다. 벌레는 피부를 물어서 적당한 모세 혈관을 찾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5번에서 7번 줄지어 물린 자국이 줄을 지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때로는 벌레에 물린 자국과 알레르기성 피부염을 구별하기가 어렵습니다. 벌레에 물린 자국은 미세한 피부 상처가 보통 선을 이루며 같은 부위에 모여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민감한 피부의 경우 선이 빨갛게 부어오른 하나의 지점으로 변할 수 있고 물린 곳이 정확히 어디인지 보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때로는 더 어두운 붉은 반점이 생기기도 합니다. 가려움증은 벌레에 물린 가장 끔찍한 결과 중 하나입니다. 물린 상처는 끊임없이 가려울 수 있고 만지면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벌레는 보통 얼굴, 목, 어깨, 그리고 팔 같은 노출된 부분을 공격합니다. 벌레의 주요 적은 청결입니다. 따라서 우선 물린 부위를 비누로 씻어야 합니다. 최악의 경우에는 항염증제나 항히스타민제가 필요할 거예요. 5. 벌. 벌은 쏜 부위에 벌침을 남길 수 있습니다. 이것을 조심해서 뽑아내야 합니다. 벌에 알레르기가 없다면 벌에 쏘이는 것은 위험하지 않습니다. 상처는 쏘인 부분에 따라 다르게 보일 수 있습니다. 다리, 팔 등을 쏘였다면 상처가 경미하죠. 피부가 빨갛게 부어오르거나 아니면 작고 두꺼운 얼룩이 나타날 거예요. 따끔따끔한 통증과 함께 타는 듯한 느낌도요. 그러면 쏘인 부분 주변이 하얗게 되고 물린 곳 주위가 바늘로 찌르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이것은 벌의 독인 아피톡신 때문에 발생합니다. 쏘이고 난 후 15분에서 20분 정도 지나면 극심한 가려움을 느낄 거예요. 벌침이 꽂혀있던 자리는 작고 불그스름한 상처처럼 보입니다. 붓기는 1시간에서 20시간 정도 지속되며 시간이 지날수록 줄어듭니다. 벌이 부드럽고 민감한 부위, 얼굴, 눈꺼풀, 눈 주변 입술, 목, 머리, 겨드랑이를 쏜 경우에는 상황이 완전 달라요. 그럴 경우 붓기가 더 심할 거예요. 눈이 부어서 완전히 감길 수도 있어요. 그리고 붓기는 36시간에서 8일까지 지속될 수 있습니다. 고통의 강도는 개인의 고통 극한점에 따라 다릅니다. 극한점이 높은 사람에게는 그다지 크게 불편하지 않을 거예요. 벌에 쏘이거든 과산화수소로 상처를 치료하고 그 위에 얼음을 놓으세요. 냉기는 통증을 해소하고 붓기를 줄여줍니다. 만약 아피톡신에 알레르기가 있다면 상황은 훨씬 더 심각해집니다. 물린 상처는 퀸케병, 과민증으로 이어질 수 있는데 생명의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벌에 대한 알레르기가 심한 대부분의 사람들은 야외 활동을 할 때면 응급치료약을 가지고 다닙니다. 그렇지 않으면 즉시 의사를 부르고 증상을 완화하기 위해 항히스타민제를 복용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벌이 주변에 있을 경우 방해하지 말고 그대로 두세요.
향수나 밝은 색의 옷도 피하는 게 좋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떤가요? 벌에 쏘여본 적이 있나요? 다른 곤충에 물린 자국들을 분간하는 방법을 알고 있나요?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뭔가 새로운 걸 배웠다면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친구와 공유하세요. 하지만 벌레에 물리는 것보다 훨씬 재미있는 2000개가 넘는 멋진 영상들이 있습니다. 왼쪽이나 오른쪽을 클릭하고 즐기세요. 삶의 밝은 면에 머무르세요.